한번 먹어볼까?
아빠 그거 좋아해.
음, 먹어봐.
냄새 맡아봐.
아빠 이거 좋아해.
나 계란 한 개 먹. 무슨 맛이야?
단무지 맛.
단무지 맛.
단무지 맛.
단무지인데 짭짤한 단무지.
다 올렸어요?
이건 우엉이야, 우엉.
나 나도 이거 먹어볼래. 단 이거 진짜 단무지야?
안 넣어도 돼. 음.
음.
응. 이거 진짜 단무지다.
좀 찍어봐.
어 잠깐 한 개 빠졌네. 나 당근 먹어. 응, 당근 맛있다. 나, 나 단무지 한 개 더 먹어야지.
어, 좀 잘 만들었어요?
아빠, 동영상으로 해줘.
김밥 만들어야죠.
더.
조금만 먹어봐요.
많이 풀면 되- 되겠다, 그러면은.
이거 조금만 먹어봐도 돼?
밥, 어.
이, 이만큼?
하니는 하기도 전에 배부르겠다, 그지?
배보다 미끄러워.
맞아.
기름이니까.
참기름은 미끄러워.
원래 어, 연한 노란색이 많아.
조금 먹어. 네, 왜 계란보다 길어?
응?
계란보다 길고 왜 차가워?
음.
이렇게 뜯어서 한 개 먹어요.
어떻게 먹는 게 더 많다 하나, 그지?
이렇게.
그래?
자, 음,
어.
이러니까.
요만큼만 먹어야지.
아, 나 그렇게 밥 다 먹으면 김밥은 어떻게 쌉니까?
나도 이 그러면 엄마 거 잠깐 빌리면 되잖아.
많이 남았는데 모자랄 것 같아.
음, 그러면 난 응, 밥이 얼마 안 남았어.
음, 그걸로 일단은 밥 거기 김
이거 내 거야.
단무지 넣어야 되는데 왜 자꾸 먹어?
이거. 나 단무지 먹어도 돼?
음, 자, 하니까.